안녕하세요. 지구 한 바퀴 돈남자 부솔구구입니다. 예, 오늘은 어, 이번에 그 빠니보틀이 예, 부루마블 세계여행 그 이 편을 찍을 때 에티오피아 가가지고 어, 소매치기 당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 그 장면을 보면서 아, 저도 여행을 할 때 예, 그런 경험 뭐 아니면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예방하는 예, 그런 것들이 제 노하우가 있어 가지고 이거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 오, sorry, sorry. Come, come. My friend. 뭐야 이거? 어? 뭐, 뭐 묻었어? 뭐, 나 뭐 묻었는데?
아, 여기 보면 손이 주머니로 들어가죠.
아, it's okay, it's okay. 아, do, do, do you?
주머니에서 흰색 종이 같은 것도 떨어졌거든요.
물어볼래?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확인을 못했어요.
침 뱉었나? 됐다? 아, 나 뭔지도 몰랐는데. 아이씨, 뭐야, 침 뱉었구나. 왜 sorry sorry 하는지. 나도, 나도. 아, 우리 지금 길도 반대로, 반대로 하고 있었어. 저건 뭐지? 전 바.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지가 훔쳐왔어.
빠니보틀처럼 예, 누가 뭐 침을 뱉는다든지, 그 다음에 뭐 새똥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묻힐 수도 있고, 이상한 이물질 같은 거 묻혀가지고 예, 묻었다고 알려주면서 어 뭐 닦아주는 척 하면서 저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다행인 게 이제 저게 현금만 이제 이렇게 이제 도난 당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예. 그 뭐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어 빠니보틀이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어 지갑에서 이제 뭐 중요한 것들, 다른 것들을 이제 넣어 놓지 않고, 예, 현금만 어 넣어 놨던 거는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행 노하우일 수 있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한 번씩 저도 이제 중간에 만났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트북, 카메라, 어, 뭐 여권, 어, 뭐 카드 이런 것들을 이제 한 지갑에다가, 그러니까 앞에 있는 가방, 지금 뒤에 이제 백팩을 노란색 메고 있는 것처럼 그런 가방을 만약에 도난 당했을 때는 이제 완전 이제 멘붕이 오죠. 이렇게 이제 어 뭐 어떤 도난이나 어떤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여권 같은 것들을 잊어버리면 뭐 경제적인 것보다 완전 여행 자체가 완전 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또는 이제 뭐 계획한 여행이 뭐 길게 있지만 그런 모든 것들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여권 같은 것들은 이제 정말 잘 챙겨야 되죠. 지금도 보면 예, 어, 여행 고수인 빠니보틀이 약간 방심했다. 그 말고 이제 다른 또 유튜버 중에 예, 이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어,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아, 이러면서 순간적으로 목걸이를 끊어버리죠. 이런 경험은 제가 한번 있었습니다. 언제였냐면 이제 그 노르웨이 오슬로 갔을 때 이제 거기 같은 경우는 어, 도미토리가 있었는데도 어, 숫자도 부족하고 하루에 거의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비싼 데가 많아가지고 도미토리인데도 그때 당시에 이천팔 년, 구 년인데도 그렇게 비쌌습니다. 하루 자는데. 그래서 아, 좀 싼 숙소가 있는데 그 싼 숙소를 고르고 어, 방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하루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간인 날은 어, 너무 비싼 방만 있고, 그래서 어, 그 호스텔을 이제 퐁당퐁당으로 이제 예약을 했었거든요. 삼 일 중에 하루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예약을 못 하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뭐 십만 원 정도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때 당시에 뭐 다른 숙소는 이십만 원 넘어갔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하루를 밤을 새야 되는데, 이제 호스텔 안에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게스트들이 할 수 있는 그 보조 룸이 있죠. 그런데 대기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어느 정도까지만 되니까, 그래서 한 저녁 열 시, 그리고 이제 오슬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북쪽에 있다 보니까 백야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열 시, 열두 시, 한 시 뭐 밤이 되더라도 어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초저녁 정도의 그런 밝기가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보면은 이제 역 같은 게, 에, 기차역 같은 게 이십사 시간 유지되니까, 그래서 역에 이제 뭐 맥도날드나 이런 데에서 막 노트북 들고 시간 때우면서 되도록이면 안 자려고, 잠 안 자려고 했죠. 그래서 뜬 눈으로 막 지새고 있는데 이제 아침이 됐을 때 그 광장에 이제 어 이렇게 걸어가는데 아까 같이 누가 예, 저한테 어깨동무 해가지고 아, 헤이 뭐 이러면서 where are you from 하면서 코, 뭐 Korea, Japan 뭐 이러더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또 어, 박지성이 조금 이제 유명했었거든요. 그러면 Do you like soccer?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어깨에 있는 손이 이제 점점점 밑으로 내려가더니 제 이제 뒷주머니에 있는 그 지갑, 지갑에 자꾸 이제 손이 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딱 보니까 예, 지갑에 손을 자꾸 걔가 빼려고 그러면서 뭐, 뭐 하는, 뭐 하는 짓이냐고 하면서 막 가, 가라고 하고 하면서 뭐 했었죠. 예. 근데 이 지금 이 상황과 비슷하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길 걸어가는데 친한 척 하면서 와가지고 어깨동무 하면서 뭐 Do you like soccer, 뭐 박지성 아냐고 이렇게 하면서 뒷주머니에, 예. 지금도 보면 목걸이가 좀 얇았죠. 얇다 보니까 이게 이제 순간적으로 끊기가 쉬우니까 이제 범행 대상으로 이제 지목이 돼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거 유튜브 또 하나가 있는데,
Excuse me? Sorry. 여기, 여기, 여기.
아, 보면 옆에 이제 범행 대상을 물색하는 사람이 지나가죠.
여기, 여기.
Il n'y a pas de Châtelet-Les Halles.
아, here?
Euh, oui, en bas. Il faut descendre.
아, 오케이. 아, thank you so much.
현지인들한테도 지하철 뭐 이런 거 잘 물어봐도 일반적으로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아, merci. 맞게 안 나봐요.
저도 뭐, 뭐 서, 서울에서도 지하철 타고 뭐 다 하지만은 맨날 가는 길만 알지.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야, merci. 오, 여기까지 알려주셨네. 엘리베이터 타고 가라고.
예.
아.
이제 어떻게 보면 소매치기 범들이 좁은 공간으로 몰았죠. 이제 일행이 합류해가지고 엘리베이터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한 두 명이나 세 명이서 이 사람의 시야를 이렇게 가릴 수가 있거든요.
오케이. 내려, 내려. 어, 하나 더 내려야 돼?
지금 내리려고 하는데도 아직 돈을 훔치지 못했기 때문에, 예, 뭐라고 뭐라고 이제 타려고 하는 사람들을 못하게 하고 한층 더 내려가죠.
아, 하나 더 내려가야 되나?
근데 이제 이 여행 유튜버가 이제 눈치 깠습니다.
Descend en bas, descend.
보면 뒤에 아까 그 흑인이, 아, 백인이 아까 길 안내했던, 어, 엘리베이터 타라고 했던 사람이죠. 다행히 이제 뭐 도난 당한 게는 없습니다.
아, 아직까지 뺏긴 건 없습니다.
아, 이, 이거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유럽에서 그 여행할 때 그리스 아테네에서 이제 산토리니 가려고 할 때 아테네에서 이제 산토리니 가려면 배를 타야 되는데 그 항구까지 갈 때 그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근데 이제 이게 배가 아침에 일찍 출발해 가지고 숙소에서 정말 일찍 나왔습니다. 그 일찍 나와가지고 지하철 타려고 하는데 지하철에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사람이. 근데 이제 거기 이제 뭐 보안관이라고 그냥 경비원 같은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아, 여기 소매치기 많으니까 조심하라고 하는 거, 하, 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숙소를 완전히 옮기니까 어떻게 보면 여행객인 게 완전 표가 나겠죠. 예, 뒤에 이제 그 배낭 메고 앞에 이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 제가 뭐 호-, 이집트를 갔다 온 상황이라서 그거 뭐지, 담배, 물담배 하나 이렇게 손에 들고 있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가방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 저는 생각했죠. 아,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무슨 뭐 엘리베이터 텅텅, 아, 엘리베이터란다, 그 지하철 텅텅 비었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근데 지하철을 타는데 이제 탈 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보통 이제 중간으로 안 가고 구석으로 많이 가잖아요. 이제 저 차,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지하철 칸칸마다 조금 이제 노인석 근처나 뭐 이런 데 많이 글로 많이 타잖아요. 예, 그 글로 타가지고 딱 이제 빈자리가 있어서 가려고 하는데 어, 제 주위에 사람이 엄청 많은 겁니다. 한 여섯, 일곱 명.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냥 그 왜 보통 이제 의자 옆에 있는 기둥 있잖아요. 예, 그거를 잡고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물, 어, 물, 술, 물담배, 물담배 그거를 바닥에 놨는데 자꾸 앞에 있는 사람이 그걸 발로 툭툭 건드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아, 신경 쓰이는 그거 보다가 그거를 딱 잡아서 이렇게 딱 드는 순간 제가 시선이 이렇게 밑으로 가잖아요. 근데 제 앞에 맨 가방은 이제 어, 내 눈에 들어오니까 못 하는데 뒤에 이제 배낭에 있는 막 자크 전부 다 다 열어 제끼. 근데 그런 데에는 전부 다 뭐 빨랫감 있고 뭐 중요한 것들이 없거든요. 다 이제 이 앞에 가방에만 있으니까. 뭐 양말 신었던 거, 뭐 좀 안 빨았던 거 막 이런 거 있고 하는데 막 그거 열어 제끼. 그냥 아, 씨, 이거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딱 이제 그걸 빠져나오려고 하니까 앞에 있는 사람이 이제 기둥을 잡으면서 제 이제 이렇게 보면 목 쪽으로 이렇게 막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밑으로 이제 목 막은 밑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제가 어 이렇게 이제 벗어나니까 그쪽에만 사람이 집중돼 있고 다른 쪽에는 완전 텅텅 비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는 그때 그 소매치기 범들이 저를 이제 타켓으로 삼아 가지고 아까 이분이 이제 이렇게 엘리베이터 쪽으로 몬 것처럼 지하철 그 이렇게 칸으로 돼 있잖아요. 예, 그쪽 구석으로 저를 몰았던 거죠. 예. 그 거기를 빠져나오니까 완전 공간은 다 넓어지고, 예. 그러면서 이제 바로 다음 역 도착하자마자 한꺼번에 내리는데, 예, 한 남자 한 일곱, 여덟 명 되는 사람이 우르르 내리더라고요. 그 아침 새벽에 지하철에 없는데도, 예, 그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여행자를 노려가지고 조직적으로 하는 소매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취약할 때를 잘 노리고 이제 걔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타켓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정하겠죠. 정하는 기준이 있겠지만. 아, 그러면서 이제 이 여행을 할 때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아, 우리나라를 벗어나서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소매치기나 아니면은 이제 물건이나 이런 것들, 뭐 휴대폰, 뭐 카메라, 뭐 여권, 지금은 여권은 잘 모르겠는데 뭐 그런 거를 훔치려고 많이 합니다. 한국인 대상으로. 뭐 왜 그러냐면 이제 유럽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잘 사는 나라고, 북유럽도 그렇고, 제가 아까 그 당할 뻔한 나라가 그 어떻게 보면 노르웨이였잖아요. 예. 그렇게 북유럽이고 노르웨이 같은 나라에서 또는 스웨덴 뭐 이런 나라에서도 어 이게 솅겐 조약, 솅겐 조약 때문에 예. 그 유럽 간의 어떤 국가 간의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예. 아무 제재를 하질 않죠. 뭐 국경 간에 뭐 검사를 한다든지 이미그레이션이 있다든지 그렇지가 않거든요. 이유 공동체로 묶여가지고 솅겐 조약을 맺어가지고, 아, 이유 공동체인데도 솅겐 조약을 맺지 않은 나라는 또 이게 뭐 나라마다 다 다릅니다. 예. 근데 솅겐 조약 때문에 뭐 대부분의 나라들이 자유롭게 이제 이동을 하죠. 그리고 뭡니까, 이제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로코 그, 그 항구가 있는데 그 항구에서 스페인 항구까지 배를 타면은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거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유럽으로 예, 어떻게 보면은 넘어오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이슬람 국가들 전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피난을 통해 가지고 예, 많이 이제 또 유럽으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루마니아 집시, 집시들 이제 집 없이 이렇게 사는 유럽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노마드를 추구하는 유목민 같은, 예, 뭐 정처하지 않고 계속 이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유럽으로 다 넘어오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예, 어떻게 보면은 예, 소매치기나 어떤 여행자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범죄를 예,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공권력이라는 게 자기 나라 국민이 아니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인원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어떤 어, 체계나 뭐 이런 게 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유럽 같은 나라에서는, 아, 유럽 나라에서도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지금 이제 일어났던 곳은 이제 아프리카죠. 에티오피아고, 그리고 남미도 그렇고, 예, 미국도 그렇고, 한국을 제외하고 전 세계가 예, 그렇습니다. 한국도 물론 지금은 뭐 위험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 예, 총기가 이제 사용하지 않고 뭐 어떻게 보면 흉기만 되는 건데, 예, 그래서 뭐 한국 같은 경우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옛날에는 소매치기 이렇게 많았습니다. 저 어렸을 때나 뭐 이럴 때, 예, 길에서 뭐 지갑 잊어버리고 하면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씨씨티비나 뭐 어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어, 학교 교육을 통해 가지고 뭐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공권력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적극적으로 이제 어, 범죄자들을 많이 잡으려고 노력하죠. 그전에는 뭐, 뭐 그냥 잊어버렸다 생각하세요 하면서 또 뭐 신고도 잘 안 했고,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을 할 때는 이제 저는 이제 생각할 때 사주경계, 제가 이제 군대 전역하자마자 갔었기 때문에 사주경계 항상 주의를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똑같은 사람이 계속 눈에 띄일 때 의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유튜버들이 보면은 이제 길 가면서 뭐 여성을 만난다든지 뭐 어떤 친절한 사람을 만난다든지, 지금 곽튜브 같은 경우도 뭐 운전기사를 만났는데 그분 집에 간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어 유튜브 컨텐츠, 컨텐츠 상으로 이제 그게 했을 때는 뭐 어떤 그게 어 뭐 좋은 쪽으로 됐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하다가는 엄청난 위험한 상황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한테 가까이 오고 한 일 미터 이내로 가까이 오면서 저한테 뭐, 뭐 말을 건다든지 뭐 좋은 걸 보여주겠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은 항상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게 어린아이든 여자든 커플이든 뭐 예쁜 사람이든 모두 친절한 사람이든, 예. 그렇게 조금 이제 뭐 안 하면 좋지만은, 안 하면 뭐 그렇지만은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경계를 하고. 그 다음에 타켓이 되지 말아야 되죠. 지금 이제 뭐 한국에 유튜브, 여행 유튜버가 많다 보니까 항상 카메라를 들고 다니고 저도 뭐 다니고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범행 대상자로 이제 이렇게 어, 되기가 시, 좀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쉽죠. 예. 이제 백인이나 뭐 어떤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유럽 사람으로 인식을 하는데, 이제 동양인 같은 게 표가 나니까. 예. 그리고 이제 뭐 여행하는 그런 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여행 다닐 때는 그 좀 이제 어 최대한 뭐를 안 들고 다닙니다. 지금도 보면은 아까 그 곽, 어, 빠니보틀 같은 경우 뒤에 노란색 그 백팩을 좀 메고 다녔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눈에 띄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 최초에 이제 그 도시에 내려가지고 숙소를 잡고 나면은 그 다음에 뭐 나가서 할 때는 다 숙소에 놔두고 다닙니다. 숙소에 보면은 이제 보통 이제 시간 이거 할 수 있는 그런 게 다 있기 때문에 그런 데에다가 다 넣어 놓고, 예. 그리고 방도 다 잠겨 있지 않습니까? 잠겨 있고 뭐 여러 명이 쓰지만 그 중에 이제 도둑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근데 여행자들 사이에서는 뭐 그렇게 막, 어, 도난 사고가 가끔 있어 일어나긴 하지만 뭐 많지는 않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최대한 몸에 뭐 아무것도 없게, 예, 최대한 그냥 현지인들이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것처럼, 예, 그냥 이제 뭐 현금 조금, 예, 그것도 이제 이 앞주머니 이렇게 섰을 때 여기 이렇게 바지 이쪽에다가, 예, 넣고 그러고 다닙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아, 아무래도 내 눈에 시야에 들어오니까, 예, 그리고 요, 요렇게 해가지고 현금만 이렇게 해가지고, 예, 들고 다녔습니다. 그나마 뭐 조금 이제 현금 부족할 때는 신용카드 하나 들고 다니고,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좀 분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지갑을 두 개 정도를 챙겨 가지고, 예, 신용카드도 혹시나 모르니까, 예, 두 개를 해서 따로따로 분리하고, 현금카드도 두 개를 만들어서 따로따로, 예, 분리하고, 지갑을 두 개, 예, 다니고, 이게 지갑을 두 개 해가지고 가는 게, 예, 혹시 모를, 예, 일에 대비해 가지고, 그러니까 주로 쓰는 거는 계속 쓰되 하나를 보조로, 예, 갖고 있는 게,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요즘에 뭐 여행 유튜버들 보면은 이제 뭐 나이트클럽, 그 다음에 뭐 밤에 이렇게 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술, 술을 먹는다든지, 예. 이럴 때는, 예, 좀 위험합니다. 아무래도 범죄나 뭐 이런 것들이 밤에 많이 이루어지고, 한국처럼 밤에 안전한 나라는 없습니다. 근데 예, 대부분의 나라는 밤에 위험합니다. 아무리 뭐 그렇다 하더라도, 예, 밤에 이렇게 술을 좀 먹고 취한 상태에서 좀 기분 좋은 업된 상황에서, 예, 하다 보면은 싸움이나 어떤, 어, 위험에 조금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 대상도 아무래도, 예, 멀쩡한 사람보다, 예, 조금 술에 취해가지고, 예, 조금, 어, 경계가 느슨한 틈을 많이 노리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좀 이제 여행할 때 여러분들도 좀 조심하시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